달이면 어떤 맛이 나오고 약불에 나오면 어떤 맛이 나오는지 해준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13년, 10몇 년 하신 그 건강원 사장님이 저보다 수천 번은 더 많이 달인 사람이 쌍화차만큼은 어떻게 달여야 되는지 오시는 거예요. 그 기준을 누가 만든 거예요? 내가 만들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저는 그거를 그냥 배포할 뿐이에요. 드리고 싶은 얘기 중에 하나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받으신 이 레시피는 그냥 레시피가 아닐 수 있고요. 이건 제가 수백 번 달이면서 만들어낸 제 레시피예요. 제가 제 한약재만 얘기할게요. 제 한약재를 한의원 기준으로 변경하면 원가가 3분의 1로 떨어져요. 원가가 3분의 1로 떨어집니다. 그리고서 숙지황이 3,600원짜리가 있는데 3,300원, 3,600원짜리가 있어요. 숙지황이. 정읍 숙지황은 최소 3만원에서 2만 원 후반, 2만 원 중반대예요. 그것만 해도 9배고요. 황기 단기가 600g에, 황기가 600g에 18,000원이에요. 국내산이 600g에. 그거 중국산으로 하면 10,000원 이하예요. 이해하셨어요? 이걸 한의원 기준으로 낮추면 원가가 3분의 1로 떨어져요. 그래서 약사님한테 그랬어요. 정말 죄송한데 내가 파는 건 이거 품질을 유지해. 그래서 내가 감수를 해. 근데 제가 카페나 찻집에 공급하는 거는 이 원가를 주니까 찻집하고 카페에서는 얼마에 팔아야 돼? 12,000원 보셨잖아요. 인주 카페. 나한테 받아서 8,000원에 파시는 분들은 나하고 비슷한 가격으로 파는 거예요. 남는 게 없어요, 그분들도. 그러니까 결국 어떻게 돼요? 제 경쟁 상대인 싼 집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저도 속상한 거죠. 왜? 100명 중에 정말 장인 정신을 고수하겠다라는 분이 계시고, 정말 좋은 걸 팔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또 하나는 나는 마진을 그냥 나는 좋은 거니까 난 그냥 많이 팔 거야. 비싸게 팔 거야. 왜? 어차피 좋은 거 파니까. 그래서 12,000원, 10,000원에 파는 사람이 계세요. 근데 대부분은 겁먹어서 얘를 7,000원, 8,000원에 파는 분도 계신단 말이에요. 그런 분들은 결국은 어떻게 되냐? 저희가 납품해 보면 결국은 떠나요. 왜? 아무리 좋은 걸 하려고 해도 자기가 남질 않잖아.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저한테 전화 와서 하는 얘기가 뭐냐면, 제발 원가 좀 낮춰주세요. 또 하나는 저한테 접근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제가 광주에 카페를 200군데 이상 납품하고 있습니다. 저희 거래처들이 쌍화차를 찾습니다. 그런데 제가 먹어본 쌍화차 중에서 또는 제가 알고 있는 기존의 카페 사장님들이 몇 분이 사장님 걸 쓴다고 하니 한번 이야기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집에 와요. 와서 하는 얘기가 뭐예요? 내가 200군데를 갖고 있고 나는 마진을 많이 남기지 않겠다. 어차피 나는 커피에서 남기고 내 고객들은 쌍화차 그냥 물류비 정도만 나오면 되니까 사장님께서 지금 공급하시고 있는 금액을 내가 들어서 아는데 그거보다 낮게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내가 200군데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거기다가 기존에 팔던 업체가 지금 내가 200군데인데 하루아침에 200군데가 생깁니다. 그러면 제가 지금 납품하고 있는 금액에서 한 500원만 깎아주거나 1000원만 깎아주면 그 사람이 하겠다라는 거예요. 근데 못한다. 이미 나는 남는 게 없다. 나는 이미 남는 게 없다. 어? 그래서 아니면 당신이 내 걸 그냥 받아다가 내가 파는 것보다 더 비싸게 팔아라. 안 그러면 나 죽는다. 왜 죽냐? 이미 많은 사람들이 이미 기존의 쌍화차가 왜 발전을 못했냐? 왜 지금 쌍화차 없어? 근데 왜 발전 안 해? 품질이 낮으니까 그렇다. 이미 품질 낮은 많은 건 경쟁 상대 많다. 그 안에서 내가 뛰어들고 싶지 않다. 나는 많은 사람들이 좋은 쌍화차를 드셨으면 좋겠고, 그런 쌍화차를 많이 드시는 분이 생길 때 쌍화차가 원두커피처럼 산업화가 될 거다. 그래서 나는 못한다. 못한다. 그래서 저한테 도움해달라고 하는 사람들은 수 없는 사람은 아니지만 그 사람들 다 캔슬 났습니다. 그리고 지금 유튜브라던가 블로그라던가 아니면 소개 오는 사람들을 통해서 한 집 한 집 늘리고 있고, 그러다가 또 한 집 한 집 가기도 하고. 그런데 당연 운 좋은 건 뭐냐면 제 쌍화차를 쓰는 사람들은 둘 중에 하나예요. 기본적인 재력이 있거나 규모가 있거나 또 하나는 장인 정신이 있거나. 이 두 사람 외에는 돈 벌고자 하는 사람은 저한테 전화했다가 다 내 거 안 씁니다. 왜요? 부산입니다, 사장님. 저 쌍화차 좋다고 하는데, 네, 좀 가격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아이고, 못 쓰겠네. 왜요? 아, 뭐 지금 우리 타주는 거 그 원가 400원짜리 쓰고 있는데, 그 4,000원, 5,000원에 파는데, 지금 그거 들어오면은 뭐 8,000원, 9,000원 팔면은 먹고 못 팝니까, 이거? 나는 6,000원짜리 쌍화차 팔아야지, 뭐 10,000원짜리 팔고 싶은 마음 없습니다. 그러면 저희 거 못 씁니다. 그러면은 알겠습니다 하고 끊는 거예요. 카페에서 드시는 쌍화차 그냥 그 일반적인 커피숍에서 하는 거요. 400원, 500원밖에 안 해요. 그 농축에 보이시는 거.
농축에
거기다 계란 집어넣고 뭐 해봐야 1,000원이에요.
맛도 없어요. 깊은 맛도 없고.
그래서 뭐 얘기하다 많이 갔는데 이 레시피가 별거 아니죠. 그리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남는 거 하나도 없어요. 네.
그러면 이거를 어디서 끓이시는 거예요?
어디서?
어디서 어느 장소에서 이걸 끓이시는 거예요?
공장에서 끓이죠, 지금.
아, 공장이 따로 있으신 거예요?
납품하려면 공장 아니면 안 돼요. 찻집에서 끓여서 납품하면 식품 위반이에요. 여러분들이 찻집에서 공급받는다라고 하는 건 다 위반입니다.
허가가 찻집 허가잖아. 제조 허가가 없잖아요. 그래서 얘기한 게 그거예요. 여러분들이 허가를 낼 때 뭘로 내야 되냐면 즉석식품하고 같이 내셔야 돼요. 즉석식품. 얘기했잖아요. 즉석식품하고 같이 내시라고. 즉석식품으로 어제도 전화 왔어요. 그 울산에서. 사장님 즉석식품으로 해가지고 내가 지금 거래처들한테 잘 팔고 있어. 사장님 나 매장에서도 하지만 허가를 2개 내가지고 우리 울산 쪽에 내가 몇 군데에다 카페에다 주고 있는데 문제가 생겼어 사장님. 왜? 아니 사장님이 도매를 하시는 분인데 자기가 정말 그 체인점을 5개 정도 한다는 거예요. 자기 직영점이 5군데. 근데 이 사람은 즉석식품으로 된 건 못 받겠다라는 거예요. 품목 제조보고서가 있는 거를 자기는 받을 거다. 그러니까 품질은 좋은데 사장님이 품목 제조보고서 만들어 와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즉석식품에서 제조 허가를 바꿔야 돼요. 제조 허가를 바꾸는 순간 뭐가 되냐면 돈이 빚다 들어가. 허가 내는데 쉽지 않아요. 이해하시죠? 그리고 여러분이 궁금해하는 거, 다들 궁금해하는 게 그거예요. 5가지가 있어야 돼요. 재료, 그 다음에 물, 불, 용기, 보관 방법. 이 5가지가 있어야 상용화를 해요. 5가지가 만족돼야지. 지금 여러분들이 받은 건 그냥 레시피만 받은 거예요. 그러면 이 재료에 대한 설명과 물 비율, 불 조절, 그리고 뭐해서 용기, 그 다음에 보관 방법.
용기.
이거는 언제 하느냐? 제가 6월달, 5월이에요? 6월이에요?
5월달이요.
6월이죠?
6월?
예, 6월입니다. 6월달에 제가 만날 때, 네, 6월 9일 날 그때 물 비율하고 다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6월 9일?
그리고 이제 세팅 준비하고 있는데 여기를 조금 밀어야 돼요. 이렇게. 저희 자연이래는 이렇게 옷 입고 일을 해요. 그러면 창피할 수도 있잖아요.
안 예뻐.
네.
저 우리 교복이다 생각.
창피한 건 다른 사람을 속일 때 내가 자신감이 없을 때 창피한 거고, 정읍에서 아마 이렇게 교복 입는 건 저희 자연이래 거라고 하고, 저는 전주를 가든 어딜 가든 이 교복을 입고 다녀요.
오케이.
그러면 사람들이 뭐 하냐고 물어요. 그럼 저는 쌍화차를 한다 얘기하고 추억의 다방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대신 여러분들은 또 행운아예요. 쌍화차나 대추차나 여러분들이 만들고 싶은 게 있으면 저한테 오시면 제가 OEM 생산을 해줘요.
그렇지.
네.
이럴 때 박수 한번 쳐주세요.
감사합니다. 여기 수강 받으신 분들은 제가 할인가로 해드릴게요. 네.
오케이.
그리고 여러분들 1톤, 2톤 초도 물량 제가 안 받을게요. 최소 분량만 받아서 제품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대신 여러분들이 뭐만 잘하면 돼요? 잘 팔기만 하면 잘해요.
팔려라.
제조사가 줘요. OEM은 좋은 게 그거야. 나는 갖다 팔기만 하면 돼. 책임은 누가 다 줘? 제조사가 다 줘요. 그러니까 그 위험부담하고 뭐 보험료 등 기타 등등해서 책정해서 여러분들한테 매기는 그 가격은 여러분들 생각했을 때 아무것도 아니에요. 비싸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아무것도 아니에요. 자, 남성분, 여성분들에게 다 좋다고 하시는 이 쌍화차 언제 드시는 게 제일 좋죠? 네?
저녁하고
저녁에 드시는 게 좋죠. 그렇죠. 그래야 푹 주무시면서 몸에 기를 보충하기도 하죠. 그리고 보통 쌍화차는 언제 먹는 게 제일 좋아요? 여름에 먹는 게 제일 좋아요. 한의사분들이 다 얘기하시잖아. 이열, 치열.
치열.
삼복더위 때 뭐 드신다고? 쌍화차. 그렇지. 우리 언니 선물 줘. 대답 잘했어. 우리 언니 선물 갑니다. 지금부터 이렇게 리액션 잘 나오시는 우리 수강생분들에게는 선물 드립니다. 네. 그리고 오늘 댓글 달아주신 분들 쌍화차 젤리 한 포씩 드릴까? 네. 여기 수강생분들은 그냥 드리기도 하지만 여기 댓글 달아주신 분들 3개 달으신 분, 예.
댓글 3개 달았어요.
잠깐만, 귀가 잘 안 들리네. <laughs> 내가 쌍화차를 너무 많이 먹었나봐. 귀가 갑자기 안 들리네. 네. 여러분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젤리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는 이 쌍화차 마스크를 벗을 수는 없으나 맛만 보여드릴게요. 아, 좋다. 지금 저 언니 저 딴 거 보고 있어. 이게 눈이 갑자기 확 떠지네. 쌍화차 먹으니까 저 멀리 계신 언니의 휴대폰까지 보입니다. 거짓말 아닙니다, 여러분. 거짓말인지 아닌지는 여러분이 증명하셔야 돼요. 어떻게? 드셔보면 알아. 나처럼 눈이 확 떠지는지. 안 드셔봤으면 말을 마세요. 자, 그래서 자연이래 쌍화차 제가 금방 한 모금 먹었는데 저 뒤에 계신 언니의 휴대폰까지 보입니다. 자, 어쨌든 진담 반 농담 반인데 이렇게 쌍화차는 여러분들이 다 몸에 좋다는 거 아시잖아요. 네. 그래서 하나씩 구매하셔가지고 집에 이렇게 딱 두시고 사랑받는 아내, 또 사랑받는 며느리, 사랑받는 엄마 다 이유가 있습니다. 어떤 이유가 있어요? 사랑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근데 사랑하는 마음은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죠?
안 보여. 그러니까 우리가 그거를 마음이다 생각하고 이렇게 선물을 주는 거죠. 그런데 많은 선물 중에서 최고의 선물은 뭐다? 건강을 생각해주는 마음 아닐까요? 저는 40살에 이 쌍화차를 시작했어요.
그리고 아, 좀 젊었을 때 하면 좀 어땠을까 이런 생각도 했지만 그런 생각 한 번 더 하느니 지금도 열심히 하자 라는 생각으로 오늘도 열심히 하고 있고, 또 여러분들에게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는 또 기회와 영광을 주셔서 좋습니다. 우리 그립방송 보고 계신 분들, 저희는 지금 현재 이 쌍화차 고명하고 쌍화차를 이렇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쌍화차는 정읍 자연이래 쌍화차고 23가지 천연약초로만 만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쌍화차를 레시피를 다 공개를 해가지고 이 정읍시 여성회관 푸드 마스터 과정에 이 레시피를 공급해서 우리가 6월 달에 직접 쌍화차를 끓이도록 합니다. 예. 그런데 그 전에 저희가 어떤 판로를 개척하고 사업자를 내고 이제 시작하는 단계에서 돈도 많이 안 들고 바로 시작할 수 있는 이 live commerce라고 하는 또는 유튜브 방송이라고 하는 걸 이렇게 오늘 수업으로 하고 있고요. 자, 오늘 방송은 앞으로는 live commerce가 대세고 판로가 모든 걸 좌지우지한다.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 수강 받으러 오시면서 아마 많이 생각하셨던 게 쌍화차는 어떻게 만들고 대추차는 어떻게 만들고 다른 전통 음식들은 어떻게 만드느냐, 그걸 내가 만들어서 내 거를 소화시키겠다라는 마음을 오셨을 텐데 저는 생각을 전환하셔라. 만드는 건 여기 오셔도 정말 잘 배우시지만 이미 네이버나 유튜브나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만드는 건 많아요. 그러나 그걸 잘 팔 수 있는 사람은 나밖에 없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이 전통차 푸드 마스터 과정이 끝나는 날 여러분들 모두 사업자 등록증을 하나씩 갖고 계셔서 이 쇼핑몰에서 라이브로 판매하고 계시는 그걸 뭐라 그랬지? 셀러? 셀러가 돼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요. 혹시 힘드시고 어려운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얘기하시면 언제든지 저희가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하는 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쨌든 오늘 이렇게 방송 마치면서 오늘 수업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고생 많으셨고 저는 6월 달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